안녕하세요. 매일 한 끼로 건강을 챙기는 하루 한 끼 건강입니다. 여러분 혹시 히카마라고 들어보셨나요? 생소한 이름이지만 요즘 건강에 관심 있는 분들 사이에서는 당뇨 걱정 없는 천연 감미채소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겉보기엔 무처럼 생겼지만 속은 사과처럼 아삭하고 단맛도 은은하게 느껴지는 참 독특한 식재료예요. 오늘은 히카마의 효능, 먹는 법, 부작용과 주의사항까지 전부 정리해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일. 히카마란 어떤 식품인가요? 히카마는 멕시코 원산의 뿌리채소입니다. 멕시코 무 야마빈 멕시칸 털립이라는 이름으로도 불리는데요. 생긴 건 감자나 무처럼 생겼고 속은 사과처럼 하얗고 아삭합니다. 신기한 건 사과처럼 아삭하면서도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히카마는 당뇨 환자, 다이어트 중인 사람, 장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점점 인기 있는 슈퍼푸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히카마의 대표 효능 다섯 가지. 첫째, 장 건강 개선 프리바이오틱스의 보고. 히카마에는 이눌린이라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눌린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성분으로 소화는 되지 않지만 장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죠. 즉, 프리바이오틱스 식품입니다. 변비가 있으신 분, 장이 민감하거나 자주 탈나시는 분, 장 건강이 전체 면역력에 영향을 준다고 믿는 분들께 히카마는 정말 좋은 식품이에요. 둘째, 혈당 조절. 히카마는 달콤한 맛이 나지만 당지수가 매우 낮고 당 함량도 극히 적습니다. 그런데도 포만감이 높고 식이섬유가 많기 때문에 혈당이 쉽게 오르지 않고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지 않아요. 그래서 당뇨병이나 당뇨 전단계인 분들께 밥이나 간식 대신 드시기 좋은 채소입니다. 셋째, 체중 조절 다이어트. 아삭한 식감에 수분이 많고 열량은 백 그램당 약 삼십팔 칼로리로 매우 낮습니다. 또한 섬유질이 많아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주기 때문에 식욕 조절에 효과적이에요. 샐러드에 넣거나 간식처럼 썰어 먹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넷째, 항산화 작용 및 면역력 강화. 히카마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해 자유라디칼 제거, 즉 항산화 작용을 도와줍니다. 항산화 성분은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죠. 시니어분들께 꼭 필요한 부분입니다. 다섯째, 수분 보충 및 전해질 균형.
히카마는 수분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생으로 먹으면 시원하고 달콤하면서도 체내 수분 보충에도 도움이 돼요. 게다가 칼륨, 마그네슘 등 전해질 성분도 들어있어서 더운 날 땀을 많이 흘리거나 이뇨제 복용 중인 분들께도 도움이 됩니다. 삼. 히카마 어떻게 먹어야 할까? 히카마는 보통 생으로 섭취합니다. 사과처럼 껍질을 벗기고 슬라이스해서 바로 드시면 되고요. 샐러드에 넣거나 레몬즙과 소금 약간 뿌려 간식처럼 요거트, 치아시드, 오트밀과 함께 먹으면 아침 대용으로도 아주 훌륭합니다. 주의할 점은 껍질과 씨에는 독성이 있을 수 있으므로 반드시 껍질은 깨끗하게 벗기고 속살만 드셔야 합니다. 익혀 먹을 수도 있지만 가열하면 영양소가 일부 파괴되므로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에요. 사. 보관법은? 히카마는 껍질째로 서늘한 곳에 두면 일, 이 주 정도 보관 가능하고 껍질을 깐 뒤에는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 시 삼에서 오 일 이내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른 단면은 쉽게 마르기 때문에 랩으로 싸서 보관하세요. 오. 부작용 및 주의사항. 히카마는 대부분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지만 아래와 같은 경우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씨앗 껍질에는 독성이 있으므로 반드시 제거하고 드세요. 콩류 알레르기가 있는 분은 섭취 후 알레르기 반응 여부를 확인하세요. 너무 많이 먹으면 복부 팽만, 설사 등의 증상이 생길 수 있으니 처음엔 소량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히카마 처음 들어보셨나요? 마트에서 흔히 보이진 않지만 한 번만 드셔보시면 그 아삭한 식감과 달콤함, 그리고 속이 편안해지는 느낌에 반하게 되실 거예요. 무처럼 생겼지만 장 건강, 혈당 조절, 체중 관리까지 도와주는 기특한 뿌리채소 히카마. 이제는 이름도 알고 효능도 알고 어떻게 먹을지도 아셨으니 당신의 한 끼 건강에도 꼭 활용해보세요. 지금까지 하루 한 끼 건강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